아침에 듣는 부처님 말씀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소원 성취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애착이 있으면 나쁨을 가리게 되고 좋고 나쁨을 가리게 되면 더욱 애착하는 마음이 커진다. 좋고 나쁨을 가리고 애착하는 것은 서로 고리가 되어 더욱 얽히고 깊어진다. 그러므로 애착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아함경. 탐욕에서 벗어나려면 자기 자신의 욕심을 깨달아야 하고 분노에서 벗어나려면 진리에 눈을 떠야 한다. 사견에서 벗어나려면 부지런히 수행해야 하고 세상 일에 매달리지 않으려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기쁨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아함경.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애착이 있으면 나쁨을 가리게 되고 좋고 나쁨을 가리게 되면 더욱 애착하는 마음이 커진다. 좋고 나쁨을 가리고 애착하는 것은 서로 고리가 되어 더욱 얽히고 깊어진다. 그러므로 애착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아함경. 탐욕에서 벗어나려면 자기 자신의 욕심을 깨달아야 하고 분노에서 벗어나려면 진리에 눈을 떠야 한다. 사견에서 벗어나려면 부지런히 수행해야 하고 세상 일에 매달리지 않으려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기쁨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아함경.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애착이 있으면 나쁨을 가리게 되고 좋고 나쁨을 가리게 되면 더욱 애착하는 마음이 커진다. 좋고 나쁨을 가리고 애착하는 것은 서로 고리가 되어 더욱 얽히고 깊어진다. 그러므로 애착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아함경. 탐욕에서 벗어나려면 자기 자신의 욕심을 깨달아야 하고 분노에서 벗어나려면 진리에 눈을 떠야 한다. 사견에서 벗어나려면 부지런히 수행해야 하고 세상 일에 매달리지 않으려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기쁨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아함경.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애착이 있으면 나쁨을 가리게 되고 좋고 나쁨을 가리게 되면 더욱 애착하는 마음이 커진다. 좋고 나쁨을 가리고 애착하는 것은 서로 고리가 되어 더욱 얽히고 깊어진다. 그러므로 애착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 탐욕에 물들지 않게 하라. 아함경. 탐욕에서 벗어나려면 자기 자신의 욕심을 깨달아야 하고, 분노에서 벗어나려면 진리에 눈을 떠야 한다. 사견에서 벗어나려면 부지런히 수행해야 하고, 세상 일에 매달리지 않으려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기쁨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아함경.